군사작전 중 인명피해가 발생했을 때 대처는 군사작전 중 인명피해가 발생하면 사건 발생 직후 가장 중요한 점은 피해자의 즉각적인 구호 및 의료 조치입니다. 이후 피해 사실을 신속히 상급 부대와 관계기관에 보고하고 사고의 원인과 경위를 파악하여 향후 조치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군사법에 따른 책임 규명 절차가 시작되며 피해자의 가족에게는 법적인 보상 절차를 안내하고 책임 소지에 따라 군의 대응을 조정합니다. 또한 사건이 사회적 파장이 클 수 있기 때문에 법적 대응 및 언론 대응도 신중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사건 발생 후에는 사건을 면밀히 분석하고 군 내부에서 관련 법령을 준수한 조치를 취했는지 외부 법적 요구사항을 반영했는지 점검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군사작전에서 발생한 인명피해는 군사법원 등에서 철저한 조사와 처벌을 받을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신속하고 정확한 법적 절차가 중요합니다. 피해자와 관련된 법적 절차는 물론 군의 내부 절차와 정책을 충분히 숙지하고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법적인 조력 없이는 복잡한 군사 법률에 대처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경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